조금씩 따뜻해지다 못해 이제 더워지는 상황까지 요즘에 이제 좀 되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임장 지역은 어디냐? 여기입니다. 여기. 지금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가 어딘지? 지금 여기 임장지역, 오늘 임장지역은 신림입니다. 그리고 이제 반차 임장은 봉천. 봉천과 신림. 이 두 권역이 둘 다 지금 같은 비슷한 이제 위치에 놓여 있기도 하고, 두 생활권이 다 또 영향력을 또 미치고 있는 지역 중에 하나죠. 그 관악구가 면적이 적지가 않은데, 관악구 하면은 이제 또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제 동이 많다 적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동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 동네입니다. 여기가 세 개 동으로 편제가 되어 있고요. 세 개 동으로 이제 법정동이 세 개 동으로 이제 편제가 되어 있고, 행정동은 많죠. 이 신림동 안에서도 이제 행정동이 여러 개로 쪼개져 있으니까 봉천동, 네, 그리고 인현동, 이렇게 해서 이 동네들이 이제 쪼개져 있는데, 이들 지역의 이제 특징을 좀 살펴보면은 도움이 좀 될 겁니다. 여기 지금 이렇게 제가 오늘은 일반 편으로 펼쳐진 게 아니라 지적편으로 이렇게 지금 펼쳐놨는데, 일반 지적도 봤을 때하고는 또 느낌이 좀 다른 부분이 있죠. 일반 지적도하고는. 그 특징 중에 하나가 여기에 이제 종이 나와 있어요. 일반 상업지역, 그 다음에 준주거지역, 2종 주거지역, 3종 주거지역, 1종 주거지역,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에 따라서 건물을 짓거나 내지는 건물을 활용하는 데 있어서의 차이가 분명히 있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제 요 지역들의 특징을 한번 잘 또 살펴보면은 투자의 힌트를 많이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사안들 중에 하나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상업지역이라고 하는 데가 관악구를 전체로 이렇게 펼쳐놓고 봤었을 때, 관악구를 이렇게 봤었을 때 상업지역이 몇 군데가 없습니다. 상업지역이. 그럼 상업지역이 몇 군데 없는 상황에서 그러면 그 효과가 상당히 있겠죠. 이게 보면 밀도가 엄청 높아요. 상업지역에 대한 밀도가. 지금 관악구 전체 이렇게 봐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이렇게 요 정도 되어 있고, 여기 보라매 공원이 있는데 요 끝자리 여기 살짝 뭐 요렇게 이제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상업지역이 그만큼 많지가 않은 동네죠. 상대적으로 다른 동네보다. 그러면은 이게 얼마나 많고 적은지가 이제 확인이 되려 그러면 뭐 도심하고 비교할 거는 아니지만 이렇게 보시면은 여의도 여기 상업지역 엄청 많죠. 용산도 상업지역이 상당히 크죠. 강남 일대 여기 상업지역 벨트가 상당히 크죠. 여기 위쪽에 여기 상업지역 엄청 크죠. 이렇게 돼 있는 거에서 여기도 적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보면은 넓게 펼쳐져 있는 모양새가 아니라 집중화 현상을 보이고 있어요. 이렇게 신림역을 중심으로, 서울대 입구역을 중심으로, 서울대 입구역 이쪽에 이제 샤로수길 있고, 서울대 입구역 역세 상업지역으로 이렇게 형성돼 있어요. 신림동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역세 상업지역으로 되어 있고, 신림 1종 지구단위 구역으로 설정을 해서 여기를 역세권 관리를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준주거, 준주거, 준주거 이렇게 되어 있고, 2종, 그 다음에 여기 상업지역 이렇게 되어 있는 포지셔닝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되어 있는 거를 봐보면 지금 여기에서 이제 두드러지게 특징적으로 나타나는 것들을 이제 한번 찾아볼 필요가 있어요. 그 동네마다의 장단점이 있는데, 거기에서의 장점을 뽑으려면은 다른 동네와 다른 점, 그 다음에 희소성이 있는 거, 이런 것들을 이제 찾아보면은 이제 도움이 이제 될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다른 지역에도 있고 이 지역에도 유달리 많은 거, 이런 것들도 한번 비교를 하면은 이제 많은 거죠. 그러면은 그만큼 찾는 수요가 크니까는 그게 많이 공급이 되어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희소성 있는 거와 많이 공급되어 있는 거, 그게 어떤 건가 한번 비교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